안녕하십니까. 먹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라오 깨알입니다. 오늘은 라오스의 깃발과 국장 그리고 라오스의 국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라오스의 깃발의 이름은 퉁사시라고 합니다. 1975년 12월 2일에 라오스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 수립되면서 공식적으로 제정되었습니다. 이 시기는 라오스가 프랑스 식민 시절 지배로부터 독립하고 이후 공산주의가 정부가 들어서면서 새로운 국가 상징을 필요로 했던 시기입니다. 라오스의 독립을 위한 투쟁은 1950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954년 제네바 협정으로 프랑스로부터 독립이 인정되었지만 라오스는 이후 여러 내전과 정치적 불안을 겪게 됩니다. 결국 1975년 라오스 인민혁명당이 왕정을 폐지하고 라오스 인민민주주의공화국을 수립하게 되면서 새로운 국가가 필요해졌습니다. 라오스 국가의 디자인은 파텔라오 운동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파텔라오는 라오스 공산주의 게릴라 조직으로 라오스 인민혁명당의 군사적 기반이었습니다. 현재 국기의 디자인은 파텔라오가 사용한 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독립과 통일을 위한 투쟁의 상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라오스 국기는 라오스의 다민족 국가임을 상징하는 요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얀 원은 나라의 통일과 평화를 나타내고 파란색은 국민의 희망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빨간색은 독립을 위한 투쟁에서 흘린 피를 상징하며 국민의 용기와 희생을 기립니다. 라오스 국기에는 라오스 국민의 역사가 깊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국기는 단순히 국가의 상징이 아니라 오랜 투쟁과 희생을 통해 이루어진 독립과 평화를 기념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국기는 라오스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국민의 단합을 의미하며 라오스 국민에게 중요한 자긍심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라오스 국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장의 양쪽에는 벼 이삭이 있습니다. 벼는 라오스의 주요 농작물이며 농업이 국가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라오스는 쌀을 주로 농작물로 재배하고 이는 국민의 주식이자 중요한 경제 자원입니다. 연간 400만 톤의 쌀을 생산하며 인접 국가에 연간 30에서 50만 톤을 수출합니다. 상단 중앙에 있는 라오스의 대표적인 명소인 탄노왕 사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탄노왕 사원은 라오스의 불교 문화와 역사적 유산을 상징합니다.
국장의 중앙 하단에는 일출을 배경으로 한 기계 톱니바퀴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라오스의 산업발전과 현대화를 상징합니다. 국장의 중앙 왼쪽에는 수력발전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오스에는 70개 이상의 수력발전소가 있으며 연간 25,000메가와트의 전력을 생산하며 국경을 접하고 있는 중국, 태국, 캄보디아, 베트남에 전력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는 라오스의 주요 에너지 자원인 수력을 강조하며 국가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에너지 자립을 상징합니다. 국장의 중앙에는 도로와 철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국가의 인프라 발전과 교통망 확충을 상징하며 경제적 발전을 위한 기반을 나타냅니다. 국장의 오른쪽에는 삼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삼림 자원은 라오스의 풍부한 자연 자원과 국가의 생태계를 상징합니다. 또한 국가 경제의 중요한 목재 산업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삼림 아래에 있는 농경지가 그려져 있습니다. 라오스의 국장의 농경지는 국가의 경제와 생활의 중심에 있는 농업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국장 속 농경지는 라오스가 농업 중심의 국가임을 상징하며 국민들의 생계와 경제 발전에 있어서 농업의 핵심적 역할을 반영합니다. 국장의 하단 부분에는 빨간색 리본이 감겨져 있는데 리본에는 라오스의 공식 명칭인 라오 인민민주공화국이라는 문구가 라오어로 써져 있습니다. 라오스의 국장이 주로 쓰이는 곳은 정부 문서, 공식 문서, 라오스 정부가 발생하는 대부분의 법령, 공문서 등의 국장이 사용되고 여권 및 신분증에도 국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국가의 주요 기념일이나 공식 행사에서 국장이 사용됩니다. 예를 들면 독립기념일, 국경일, 공식적인 축하 행사 등의 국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공서와 국립학교에서도 사용되며 정부 공식 발표나 언론 보도에서도 국장이 사용됩니다. 라오스의 국장은 국가의 정체성과 통일을 상징하며 공식적인 맥락에서 국가의 위엄과 권위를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금 나오는 노래는 팽산라오라는 라오스의 국가입니다. 이 곡은 라오스의 독립과 국가 정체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곡입니다. 팽산라오는 1941년에 작곡되었습니다. 이 곡은 1975년 라오스 인민민주공화국이 설립된 이후 공식 국가로 채택되었습니다. 곡의 가사는 라오스 국민의 애국심과 독립에 대한 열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가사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예로부터 라오 인민들은 모국에 영광스럽게 해왔노라. 단결된 마음으로 영혼과 힘을 하나로 모아 결연하게 앞으로 나아가 라오 인민의 명예를 존중하고 드높이며 주권을 가질 권리를 선언하나니 라오스의 모든 인민은 동등하리라. 더 이상 제국주의는 없으며 인민을 해칠 배신자도 없으니 라오 인민들은 라오스의 독립과 자유를 지켜내리라. 그리고 위대한 승리와 조국의 번영을 위하여 투쟁할 준비가 되어 있도다. 이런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애국가하고는 조금 결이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은 라오스의 국기, 그리고 라오스의 국장, 그리고 라오스의 애국가, 국가, 생사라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오 깨알이었습니다.